아? 지금 몇 시? 루시의 똑똑동화 들을 시간! 오늘의 이야기는 불평대장 손님을 골탕 먹일 거야! 음. 캐리. 음, 남남남남. 아, 맛있다, 맛있어. 꼬마 케빈, 혼자서 뭘 그렇게 맛있게 먹어? <laughs> 이거 우리 형이 사준 건데 내가 제일 좋아하는 감자칩 과자다. 아, 혼자만 먹지 말고 나도 좀 나눠줘. 안 돼! 내가 우리 형한테 이거 얻어먹으려고 그 무거운 책가방까지 집까지 대신 들여다주고 얼마나 힘들었는데. 게다가 많이 들어있지도 않단 말이야. 음, 치사해. 루시, 나도 감자칩 먹고 싶어. 어떡하지? 나도 이번 주 용돈 벌써 다 썼는데. 어, 먹고 싶다, 먹고 싶어. 음. 아! 꼬마 캐리, 내가 저 감자칩은 생각도 안 날 정도로 재밌는 이야기를 들려줄게. 가까이 와봐. 아, 뭔데, 뭔데? 왜 치사하게 둘이서만 이야기해? 그래서 이러쿵 요러쿵 저러쿵 그렇게 된 거야. <laughs> 세상에 그런 일도 다 있다니 진짜 신기하다. 아, 진짜 나도 듣고 싶어, 듣고 싶어. 말해줘, 말해줘, 제발. 그럼 내가 너희들한테도 이 감자칩 나눠줄게. 그래. 그럼 이번에는 꼬마 케빈도 들을 수 있게 아주 큰 소리로 다시 이야기해줄게. 오늘의 이야기는 바로 요 감자칩에 관련된 이야기야. 천팔백오십삼 년 미국 뉴욕에는 문레이크라는 이름을 가진 레스토랑이 하나 있었어. 안녕 친구들, 난 뉴욕 최고의 레스토랑인 문레이크의 요리사 조지 크럼이라고 해. 조지 크럼. 내 이름 잊지 말라고. 왜냐하면 내 요리 실력은 전국, 아니 전 세계, 아니지 이 우주에서 최고니까. <laughs> 이보세요. 자기소개할 시간에 내 스프나 다시 만들어주세요. 너무 싱거워서 먹을 수가 없다고요. 띠로리. 내 요리가 싱겁다고? 아까 조개 스프 시키셨죠? 맞아요, 맞아요. 너무 맛이 없어서 먹을 수가 없을 지경이니 다시 만들어서 갖다 달라 이 말이에요. 톡톡톡톡 툭. 잠시만 기다리세요. 툭툭툭툭툭툭툭. 정성 들여 만든 내 스프가 싱겁다고? 내 요리에 대해 불평을 하다니 본때를 보여줘야겠어. 소금이 어디 갔지? 축축축. 소금을 소금 소금. 축축축축축. 하하하하하하. 얼마나 맛있게 먹는지 한번 보자고. 하하하하하. 축축축. 자, 다시 드셔보세요. 와, 잘 먹겠습니다. 냠냠냠냠. 으악, 퇴퇴퇴퇴. 이게 뭐야? 이번에 너무 짜서 먹을 수가 없잖아요. 싱겁다고 해서 소금을 넣어드린 것뿐인데 그것도 문제가 되나요? 나원 참. 아깐 싱거웠다 이젠 짜왔다가 다시 이 레스토랑에 오지 않을 테야.
조지 크림은 자신의 요리에 대해 불평하는 손님들에게는 이해할 수 없을 정도로 희한한 요리를 만들어서 줘버리는 괴짜로도 유명했지. 그러던 어느 날, 여기가 뉴욕 최고의 레스토랑이라고 들었소. 감자튀김 곁들인 스테이크 하나 주시오. 뉴욕 최고의 스테이크 요리 당장 준비해드리겠습니다. 푸하하하하. 지글짝, 보글짝, 지글보글 지글짝. 오, 요리가 완성됐어. 아, 내 요리는 대체 언제 나오는 거지? 축축축. 주문하신 요리 나왔습니다. 음, 냄새는 그럴듯한데 최고급 치킨 스테이크와 감자튀김이라. 감자튀김 먹어볼까? 아우, 뭐야, 뭐야. 감자튀김이 너무 두꺼워서 씹어지지도 않잖아. 또 내 요리에 불평만 해대는 손님이 왔군. <clears throat> 다시 해드리겠습니다. 잠깐만 기다리세요. 슉, 축축축축축축. 더욱 가느다란 감자튀김을 만들면 그만이지. 반드시 저 손님을 만족시키고 말겠어. 푸하하하! 슉. 자, 가느다란 감자튀김. 툭툭툭툭. 짜잔! 새로운 감자튀김 나왔습니다. 음, 음, 뭐야. 기름을 잔뜩 먹었고 바삭하지도 않고 게다가 가느다랗지도 않잖아. 뉴욕 최고의 레스토랑이라고 해서 찾아왔더니 별 볼 일 없군. 자고로 감자튀김이란 바삭하면서도 고소하고 그러면서도 가느다래서 씹는 맛이 있어야 하는 법이지. 부들부들. 다시 해드리겠습니다. 잠깐만 기다리세요. 툭툭툭. 뭐? 내 요리가 별 볼 일 없다고? 눈에는 눈, 이에는 이! 반드시 저 손님을 골탕 먹이고 말 테야! 푸하하하. 그렇게 얇고 바삭한 감자튀김을 원한다면 원하는 대로 해주지. 툭툭툭툭. 여기요. 세상에서 가장 얇고 고소하고 바삭한 감자튀김 나왔습니다. 이게 뭐야? 너무 얇아서 포크로 집어지지도 않잖아? 푸하하하하. 그렇게 얇은 감자튀김 얇은 감자튀김 하다니 어때? 황당하지? <laughs> 그리고 그 위에다가 소금도 잔뜩 뿌려놨으니까 기대하라고. 어쩔 수 없지. 헉! 어머! 크크크크. 어때 어때? 짜서 입에도 못 넣겠지? 내 요리를 과소평가한 대가다. <laughs> 이제까지 먹어보지 못한 놀라운 감자칩의 맛이야. 고소하면서도 바삭하고 얇으면서도 부드럽고 게다가 여기 뿌려진 이 소금! 이 소금이 짠맛을 적당히 더해 내 입에서 감자칩이 춤을 추고 있어! 어? 뭐, 뭐, 뭐라고? 맛있다고? 그, 그럴 리가 없는데. 아, 그렇다니까. 아, 못 믿겠으면 직접 드셔보시오. 이렇게 놀라운 요리 실력을 가지고 있었으면서 아깐 대체 왜 그런 맛없는 음식을 준 거요? 그렇다면 냠냠냠냠냠. 어? 뭐, 뭐, 뭐야? 지, 진짜 맛있잖아? 어, 이럴 수가. 냠냠냠냠 음, 좋았어. 오늘부터 이 요리를 감자칩이라고 불러야겠어. 여기 감자칩이 그렇게 맛있다면서요? 당연하죠. 요즘 우리 마을 최고의 명물이잖아요. 게다가 옆 도시 사람들까지 모두 먹으러 몰려들어온다니까요. 자자, 줄을 서세요, 줄을 서세요. 모두에게 이 맛있는 감자칩을 대접해드리겠습니다. 걱정 마시고 줄부터 서세요. 하하하하하. 그 후로 그 감자칩은 그 마을의 명물이 되었대. 그리고 감자칩을 대량으로 생산하는 공장들이 생기기 시작하면서 오늘날 우리가 먹는 이 감자칩이 탄생하게 된 거지.
역시 아까 듣고 또 들어도 재밌는 이야기야. 아, 진짜 진짜. 그럼 약속대로 내 감자칩 나눠 먹자. 자, 여기 있어.
<laughs> 잘 먹겠습니다. 어, 뭐야? 응? 없잖아.
어? 아, 미, 미, 미안해. 이야기 들으면서 내가 그만 다 먹어버렸나 봐.
아우, 진짜 꼬마캐비 못 말려.